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이버입니다. 자, 제가 현재 스튜디오에서 녹음하는 마지막 주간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번 주에도 중요한 이벤트들이 좀 존재하기 때문에 또 많이 체크해 봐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음 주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 새로운 스튜디오를 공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이번 주에 중국 기준금리, 독일과 유럽 많은 지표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2월 넷째 주고요. 자, 벌써 이제 2023년에 6분의 1이 흘러가고 있다. 아, 시간 참 빠르다 라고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번 주에 일단 일정들 살펴보기 전에 지난주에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빅테크들은 대부분 제자리 걸음을 하는 모습, 구글이 0.28% 마이너스, 아마존 0.42% 마이너스, 이제 메타는 0.73% 마이너스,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상승, 애플도 상승, 그리고는 테슬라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챗GPT 이슈가 있고 난 뒤에는 오히려 2% 가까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는 필수 소비재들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헬스케어는 조금 안 좋은 모습, 에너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다 정도가 특징적인 한 주였습니다. 자, 그리고는 나스닥 기준으로 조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FOMC가 끝나고 난 뒤에 급등이 한번 있었습니다. 이 이후에 요 위에서 요렇게 점점 고점을 낮추면서 내려오다가 지난주 들어서 한번 뚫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정말로 강세장인가라고 했지만 결국에는 목요일, 금요일 연이어 좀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현재는 FOMC 때 이제 파월이 나와서 디스인플레를 발언했던 그 아래쪽까지 나스닥이 밀려있는 상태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 요 위로 다시 회복을 하느냐 아니면은 밑으로 밀리면서 조정의 폭이 깊어지느냐가 매우 중요한 시기가 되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정 기준으로 보시면은 월요일은 캐나다와 미국이 휴장하는 날입니다. 그리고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인민은행의 대출 우대 금리가 발표가 됩니다. 자, 먼저 대출 우대 금리 한번 살펴보시면은 오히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난 뒤에도 기준금리를 급격하게 인하를 했느냐? 그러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3.85% 정도였던 대출 우대 금리를 현재 3.65% 정도로 유지하고 있고요. 요거는 0.2%밖에 떨어뜨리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아무래도 중국의 경기에 대해서 글로벌이 좀 민감하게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동결을 할 것인가 아니면 이번에는 낮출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들 고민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실제로 최근 들어가지고 중국이 모기지 금리를 인하하고 있다라는 소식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는 또 중국은 독특하게 대출 우대 금리를 1년짜리, 5년짜리 이렇게 또 나누어서 발표하고 있기 때문에 작년부터 꾸준히 장기채에 대해서는, 장기 채권에 대해서는 이렇게 금리를 낮춰주는 그런 효과, 그런 좀 현상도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조금 민감하게 대응할 수 있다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금리를 낮춘다라는 것은 중국이 돈을 푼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에는 긍정적일 수 있다. 그리고는 금리를 동결한다라고 하면은 중국이 여전히 이제 긴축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금리를 높게 가져가고 있다라는 점이기 때문에 중국 경기에는 부정적인 이슈가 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중국 지수가 움직이면은 한국 지수도 같이 움직인다라는 점 체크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 월요일 밤부터입니다. 독일에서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되고요. 그 다음에는 화요일 아침에는 한국의 소비자 신뢰지수, 그리고는 이제 일본에서 PMI 데이터가 발표가 됩니다. 일단은 PMI는 나중에 유럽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독일의 생산자 물가지수 PPI입니다. 최근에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지금 미국에서도 이런 일이 발생을 했었죠. 어떻게 됐냐 그러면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좀 이런 이슈가 있는 중입니다. 현재 예측치는 20.8%고요. 지금 이게 이제 2월 17일 날 나왔던 데이터 가지고는 17.8%가 나오긴 했어요. 근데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실제로 어떻게 데이터가 나올지 좀 높게 나온다 그러면은 인플레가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이 유럽에도 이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 정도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다음으로는 유로존의 소비자 신뢰지수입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시장을 안 믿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소비자 신뢰지수가 플러스권에 유지가 됐던 부분이 거의 존재하지 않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만 때와 비슷한 최악의 사태에서 조금 돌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이번에도 좀 더 돌아설 수 있을지, 지금 현재 예측치는 이제 한 19 정도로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이게 정말로 이제 돌아선 걸로 나오게 될지, 이제 계속 이제 회복의 추세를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화요일 날 화요일 밤 데이터입니다. 독일에서 이제 제조 구매관리자 지수 나오고요. 유럽의 종합 구매관리자 지수 나오고요. 영국도 마찬가지로 나옵니다. 그리고는 캐나다에서는 코어 CPI 그리고는 CPI 데이터가 발표된다라는 점, 그리고는 미국에서는 주택 판매 데이터가 나옵니다. 하나씩 살펴보시면은 지금 독일의 제조 PMI 지수입니다. 지금 실제로 떨어지다 말고 반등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꾸준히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게 PMI 지수가 반등하는 게 매우 중요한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PMI 지수는 말 그대로 산업에 있는 사람들의 설문조사를 통해서 심리 지표가 나오는 것이고요. 지금 이제 유럽 지수가 돌아서기 시작한 때에도 이제 약간은 일치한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MI가 매우 중요한 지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금리가 핵심적인 데이터가 되지 않을 때에는 PMI가 가장 중요한 데이터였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이제 기준금리가 워낙 인플레이션에 대응하기 위해서 급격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조금은 뒷전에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PMI는 매우 매우 중요한 데이터다. 그리고는 유럽의 PMI가 지금 돌아서고 있는데 여기서 정말 잘 돌아서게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미국의 CPI가 다시 올라가고 있다. 뭐 올라간다기보다는 떨어지는 속도가 둔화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PPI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면은 인플레가 오래 갈 것 같은데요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금리가 더 올라갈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긴축이 됐든 인플레 장기화가 됐든 어쨌든 산업계에서는 이 부분을 부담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유럽 지수가 이렇게 상당히 이제 고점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유럽이 꺾이면 미국의 오전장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점. 그래서 이번 주에는 유럽이 좀 더 중요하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냥 독일의 경기 기대지수 플러스권으로 이제 좀 발딱 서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조금 이제 돌아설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체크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으로는 캐나다의 CPI입니다. 아무래도 미국의 CPI도 떨어지는 추세가 이렇게 조금씩은 눕게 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같이 붙어있는 캐나다의 CPI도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다 정도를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도 일단 S&P 글로벌 종합 이제 PMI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은 이제 마킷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시장에서 데이터를 내는 것과 조사에서 내는 것과 그 다음에는 공급자 협회라고 ISM이라고 있습니다. 중요도는 ISM이 훨씬 높고요. 그리고는 그것을 좀 선행하는 지표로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 미국도 이게 돌리냐 돌리지 않느냐에 대한 기로에 놓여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44권이었어요. 44, 45권이 바닥이었는데 실제로 좀 요 부분에서 아직까지 이렇다 할 이제 강한 반등을 확인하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 50 미치면 아무래도 부정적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요게 정말 바닥을 찍고 돌리는 것이냐에 대한 확신은 아직까지는 없는 상황이죠. 이 부분도 조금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수요일 같은 경우는 수요일 밤에 이제 유럽 중앙은행에서 비통화정책 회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경제라든지 뭐 인플레이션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30년물 모기지 금리 미국에서 발표됩니다. 지금 이게 꺾이다가 살짝 버티고 있는 중인데 이게 더 꺾이면은 오히려 주택시장 인플레가 좀 강하다. 그죠? 이게 좀 무서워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주목하는 투자자도 많다 정도 보셨으면 좋겠고요. 목요일은 일본이 휴장입니다. 그리고는 목요일 새벽에 정말 정말 중요한, 중요한 보고서가 나오죠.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록이 공개됩니다. FOMC 회의록, 의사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어떤 이야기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실제로 이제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를 파월 의장이 발언을 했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인플레이션이 꺼지지 않았는데 과연 내부 회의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언급이 되었는지 아니면은 지금 연준도 이 정도일 줄은 예상을 못하다가 지금 뒤통수를 맞은 것인지에 대해서 확인하려는 심리가 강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목요일 오전 10시입니다. 한국의 금통위가 열립니다. 지금 예상치는 기준금리 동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 짱용형 같은 경우에는 3.75까지도 열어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긴 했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번에 기준금리를 더 올릴 것인가? 왜냐하면 미국이 기준금리를 더 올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이 우리나라 외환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환율이 안 좋으면은 코스피가 안 좋겠죠. 이 부분 한번 체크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독일의 기업 체감지수 한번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체감지수는 이미 올라온 상황이에요. PMI는 아직까지 PMI도 유럽은 반등을 하긴 했는데 PMI보다 좀 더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는 중이다 정도를 보셨으면 좋겠고, 이 부분 역시도 지금 예측치는 91.4로 이전 달인 이제 90.2보다 더 강할 것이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유럽이 상당히 나스닥도 마찬가지지만 많이 돌렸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여전히 뭐 고점 대비 고점이 3,300이었는데 지금 우리나라는 뭐 여러 가지 이슈가 분명히 IPO를 했다, 물타기가 됐다, 유상증자가 많았다, 뭐 그렇기도 하지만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는 우리나라가 지금 2,500도 못 가고 있는 중이죠. 800포인트입니다. 거의 뭐 25% 정도 박살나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유럽은 거의 코로나 이후에 오른 게 없다라는 게 조금 어떻게 보면은 뭐 선행된 데이터긴 하지만 코로나 이후 고점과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런 것들이 꺾이면은 유럽 시장이 반응할 수 있다 정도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는 미국의 모기지은행 뭐 30년 금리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6.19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살짝 반등해서 6.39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의 시장 금리 얘기가 나올 수 있고요. 지금 6.39로 반등한 거는 이게 2월 들어서 지난주 한 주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6.23, 6.20, 6.19, 6.18 이렇게 가다가 반짝 떠오른 것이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더 떠올랐을지, 그럼 이런 부분이 실제로 금리가 많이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시장에서 또 부채 위험에 대한 언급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이니까 이 부분이 오르는지 빠지는지, 많이 빠져도 안 되고요. 많이 올라도 안 됩니다. 이 부분 조금 체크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독일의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지금 10%가 넘어가던 물가를 기록하다가 지금 이제 8%대 내려와 있는데 지금 이번에 예측치도 여전히 전달과 같은 8.7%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일 같은 경우에도 안 꺾인다라는 부분이죠. 이 부분이 분명히 시장에는 부담이 될 수 있다. 이것이 또 CPI와 그다음에는 뭐 기업 체감 지수와 여러 가지와 연동이 돼가지고 유럽이 생각보다 많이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좋을 수도 있겠네. 뭐 이런 전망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는 유럽의 지표 잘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으로는 목요일입니다. 뭐 목요일은 EU의 CPI 데이터가 나오고요. 미국의 GDP, 4분기 GDP 확정치가 나옵니다. 그리고는 항상 목요일 밤이죠. 실업수당 청구 건수 나오고요. 금요일 새벽에는 원유와 가솔린, 천연가스 재고량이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는 금요일 낮입니다. 금요일 아침이죠. 아침에 일본의 또 CPI가 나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우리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본의 CPI 같은 경우에는 일본의 통화 정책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고, 엔화의 방향성에 대해서 엔화가 또 튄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달러를 건들고 그러면 또 원달러 환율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일본의 CPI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4.2%가 예상되고 있는 중이고요. 일본이 4%대 기준 이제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는 것은 거의 30년 만이죠. 그러다 보니까 뭐 엔화의 통화 정책이 바뀔 수 있다라는 전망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부분, 이 부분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금요일에는 일본의 CPI가 우리나라에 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하나하나 데이터 보시면은 유로존의 CPI입니다. 떨어지고는 있는 추세입니다. 다만 이전 9.2%, 지금 이전 8.5%, 지금은 9.6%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9.6%, 8.6%라 그러면 얘들도 바닥에서 조금 튀는 거죠. 그래서 미국과 마찬가지로 튀어오르게 될지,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이제 전년 대비로 많이 꺾일 것이다라는 전망치가 생각보다 안 꺾이네가 되면은 이거 인플레이션 장기화, 구조화 이런 얘기 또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유럽도 미국과 비슷한 데이터의 추세를 보이는지 체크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다음으로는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얘네들 지금 보시면은 떨어지고는 있지만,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안 오르고 있죠. 예. 떨어지면 안 되는데, 그죠? 항상 이게 볼 때마다 떨어지는 게 좋은 건가 싶죠. 지금 예상치는 20만입니다. 지난주에 예상치도 20만이었지만 실제 발표는 19만 4천이었고요. 그 전에도 계속 20만 기준을 예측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지는 못하고 있다라는 점. 실업은 오히려, 그죠? 올라도 부정적, 안 올라도 부정적. 참 지금은 발목을 잡고 있는 데이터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FOMC에서 정말 Fed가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입니다. PCE라고 우리는 요약해서 부르는데요. PCE 물가 같은 경우에 지금 예측치가 전년 대비 4.3%입니다. 꺾이긴 하지만 안 꺾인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는 연준 같은 경우는 이거를 2.5%로 되돌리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준 이게 파월 의장도 나와가지고 이게 3%대까지는 연말에 갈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 속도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는 아무래도 지금 이미 기 데이터라고 볼 수 있는 이제 CPI와 PCE는 거의 같은 지표를 가지고 비율만 다르게 산정이 됩니다. 근데 CPI가 생각보다 안 꺾이고 있죠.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PCE도 어떻게 나올지 한번 체크가 필요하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에는 제가 잘못 설명드린 것 같은데 소비지출 물가지수 아까 설명드렸고요. 4.3, 4.4, 금요일 밤에 우리나라 장 종료한 이후에 매우 매우 중요한 데이터입니다. 그러면서 이게 또 코어 같은 경우에는 4.3인데 헤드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전에 5%가 나왔습니다. 요게 지금 안 꺾이고 있죠. 안 꺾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요 감소 속도 혹시나 이게 데이터가 잘못 나오면은 이제 4.4, 4.5가 나오면은 계속해서 2월에 그 소비 데이터, 물가 데이터가 시장 예상과 다르다라는 쪽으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조정이 길어지면은 금요일 데이터 확인까지 조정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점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화, 수, 목, 금 4거래일이겠죠. 그 다음에는 개인 지출, 요거 데이터 나오는데 지금 미국의 소비자들이 지출을 어떻게 하느냐, 실제 데이터는 1월에 1.3% 증가할 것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지금 얘기가 나오는 부분, 토요일 새벽엔 또 5년 기대 인플레이션, 그리고는 뭐 1년짜리 기대 인플레이션 이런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번 주 내도록 이제 유럽의 물가가 떨어지는 속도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셔야 된다. 그리고는 지금 PMI라고 하는 이런 지표들이, 기업들이 체감하는 지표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번 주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도 PCE 데이터라든지 아니면 인플레이션 이런 데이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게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분명히 작년도에 1년 동안 쭉 지수가 조정을 받는 이 구간 동안에서 미국은 기준금리를 상당히 강력히 올렸습니다. 그리고는 거기에 따라서 유럽도 작년 하반기부터 긴축을 하고 있는 중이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지금 지난 1월까지의 축포는 10월, 11월, 그다음에 10월, 11월, 12월, 1월 네 달 동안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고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해서 축포가 터트려진 부분이고요. 그리고는 그러면서 금리 인상도 끝나간다라는 희망이 좀 더 시장을 강하게 이끌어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반등을 준 이 상황에서 현재 시장이 느끼고 있는 혹은 현재 시장이 걱정하고 있는 우려하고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정말로 우리가 지난 4개월 동안 시장을 바라보면서 축포를 터뜨렸던 이 부분이 이제 기대치대로 가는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물음표를 던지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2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1월 데이터를 확인해 보니까 물가도 제대로 안 떨어지고 있다. 예상치와 좀 다르게 떨어지고 있다. 기준금리도 더 올라가면서 원래는 우리는 5 정도를 생각을 했는데 이게 벌써 5.5가 됐죠. 5.5라고 하면은 0.25씩 올리더라도 적어도 이제 한 번 그 기준금리를 결정할 때마다 6주입니다. 12주 동안 금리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죠. 이러면서 채권시장이 지금 좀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 역시도 아, 우리가 잘못 본 것인가 아닌가, 정말로 우리가 소프트 랜딩 혹은 no landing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걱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지금처럼 지금의 주가대로 계속 달려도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거죠. 말 그대로 여기서 쭉 가도 되는 것인가 아니면 좀 내렸다가 가야 되는 것인가. 그리고는 시장 같은 경우에는 쭉 가는 경우는 잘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매수 매도 싸움에서 매수가 힘을 잃으면은 조정이 발생할 수 있고요. 또 저렴해졌다. 이 정도면은 또 올라갈 만하지 하면서 매수의 힘이 강해지면은 다시 시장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우리는 지난 10월 그리고는 우리가 12월에도 한 번씩 또 바닥을 확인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바닥이 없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서 꽤나 강한 상승장 혹은 FOMO라고도 부르고 있는 중인데, 지금 계속해서 시장에 대해서 걱정스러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게 조금은 과한 상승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는 실적이 뒷받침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상황이 1년 혹은 1년 반, 길면 2년 뒤에 실적을 반영하는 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그죠. 지금 주가에서 1년, 뭐 1년 반 동안 버텨주면 괜찮겠지만 매수가 언제까지 이어지기는 어렵죠. 그런 부분에서 채권시장의 하락은 또 채권의 매력도도 올리고 있는 중이니까 조금은 좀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시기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한테 쇼충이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쇼충이가 아닙니다. 소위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이 친구는 패션 쇼충이다. 예.
쇼츠인 척하지만 주식에 진심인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고, 이번 주에는 유럽의 PMI 지표, 그다음에 유럽의 CPI 지표, 그리고 이게 정말로 유럽 투자자들, 미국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방향성과 이제 일치하는지에 대해서 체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는 개인 지출, 제가 아까 전에 1.3% 증가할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3%면은 지난 몇 달 동안 상당히 이런 데이터는 안 나왔을 정도로 강하게 상승을 하는 겁니다. 경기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오히려 경기가 너무 좋아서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좀 더 걱정을 하는 추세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미시간대 5년 기대 인플레 같은 경우에는 현재 2.9% 정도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떨어져주면 좋은데 오히려 소비가 좋고 막 주가가 좋고 이러니까 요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우려스럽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또 이제 인플레이션 기대치 5년짜리입니다. 5년짜리 보시면 실제로 지난주 같은 경우에, 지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예측치가 4%였지만 4.2%로 2주 전이었던 3.9% 대비 0.3%나 뛰어올랐습니다. 요게 어떻게 보면은 시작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할 만큼 우리가 FOMC를 확인을 하고 고용이 너무 좋다라고 확인을 하고 그리고는 기대 인플레가 올라가고 실제로 CPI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고 그러면서 뭔가 PPI도 예상보다 높게 나오는 이런 현상들이 반복이 되면서 지금 시장에 대한 물음표가 상당히 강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누적되어 있는 데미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요렇게 된다라는 부분이 보인다고 하면은 시장은 좀 더, PCE도 마찬가지죠. 유럽의 PMI, CPI도 마찬가지죠. 요런 부분에서 생각보다 인플레가 오래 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은 또 부정적인 여론이 시장을 덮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현금을 많이 좀 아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주 주간 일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남은 주말 다들 잘 보내시고요. 아마 24시간 뒤에 올라갈 월요일 태피셜도 제가 라이브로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녹방으로 진행이 될 것 같기 때문에 그래서 월요일 밤에 라이브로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형님들, 누님들 모두 모두 안녕!